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4년 11월 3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본격적 권면이 시작됩니다. 앞부분이 거짓 교훈에 대해서라면 이 부분부터는 거짓에 대응하는 교회 공동체에 대해서입니다. 첫 권면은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후 내용은 단순한 기도를 넘어 모든 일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다룹니다. 1절과 2절은 디모데를 향한 권면이고 3절과 4절은 구원과 관련된 하나님의 뜻을 다루고 5절과 7절은 구원 과정에서의 예수님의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2절 디모데에 대한 권면, 모든 일을 위해 기도하라. 3절부터 4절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뜻, 5절부터 7절 구원 과정에서 예수님의 역할. 오늘 본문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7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구원은 단순히
디모데전서 2장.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구원은 단순히 죄사함을 받고 천국 가는 과정이 아닙니다. 사람에 대한 창조전 계획의 실행과 완성을 담고 있고 아담과 하와로 시작된 반역의 통치 영역과 그것을 조장한 사단의 세력에 대한 심판을 포함한 큰 그림입니다. 성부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이행과 완성의 모든 과정을 주관하고 성자 예수님은 십자가와 부활로 구원 과정을 핵심을 이루십니다. 성령은 창조와 구원 과정과 완성의 모든 단계에서 성부, 성자, 하나님의 사역을 사람과 연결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한 싸움의 방법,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 그러므로로 시작하여 앞에 언급한 선한 싸움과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를 연결합니다. 기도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일입니다. 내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일입니다. 나를 핍박하고 내가 미워하는 사람을 위해 앙갚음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선한 싸움입니다. 하나님의 힘으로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모두 안에 특히 불신의 권력자들도 포함됩니다. 그들도 기도가 필요한 연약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무지한 자들입니다. 그들이 잘 되어야 그 권력 아래서 사는 성도들도 경건과 단정함과 고요함과 평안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선한 싸움의 동기, 모든 사람의 구원. 기도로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이 좋은 것은 그것이 구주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선하고 받으실 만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인 중 괴수였던 바울에게서 볼 수 있듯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구원의 진리를 알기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 가망없어 보이는 이들을 위해 우리가 기도하는 소리를 얼마나 듣기 좋아하시겠습니까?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의 사역에 동참하는 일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선한 싸움의 모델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중보하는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그가 때가 참에 오셔서 자신을 대속물로 주셨는데 믿는 자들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주셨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사람을 차별하여 구원받을 사람과 받지 못할 사람을 가르지 않으십니다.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모든 자들을 사랑하십니다. 기회를 주셨습니다. 바울의 사도적 사명은 바로 이 소식을 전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방인 에베소 성도들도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